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반다이남코코리아 펀 엑스포 2023. 저는 지금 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야, 지금 제 주위에는 많은 분들이 분주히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다 보여드리면 너무 재미없으니까 그중에 일부만 보여드리는데, 여기 뒤에 보시면 제가 출연했던 유튜브 그 부스예요. 요거 현장에 오셔서 보시면 좋고, 제가 또 멋지게 우리 GBK20 어스트레이 또 포징을 해놨으니까 그것도 함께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전에 제가 어제 바나다쇼를 진행을 하면서 잘못된 정보를 전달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사죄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한정판이라는 것 때문에 쿠폰이 안 된다, 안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사실 알고 보니까 쿠폰이 됐더라고요. 뭐 당연한 거였지만, 그래서 잘못된 정보로 인해 여러분께 오해를 일으킨 점, 이거는 정말 죄송하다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정정드립니다. 요거 건담 베이스 한정판 20주년 GBK20 어스트레이 요 제품 쿠폰 <laughs> 사용 가능합니다. 현장에 오셔가지고 쿠폰 사용하셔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네, 제가 두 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쿠폰 사용 가능합니다. 자, 그래도 많이 봐주시네요. 네, 안녕하세요. 괜찮습니다. 사람이 실수도 하죠 했는데, 이 따뜻한 마음씨, 너무 감동이고요. 이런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또 힘내서 방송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너무나 감사드리고, 자, 그 전에 내일 이제 현장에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뭐 전시 관람 그리고 뭐 구매 이런 것뿐만 아니라 참여형 이벤트에도 관심 많으실 것 같거든요. 그 중에 요거 스탬프 랠리, 올해도 역시 합니다. 스탬프 랠리 진행을 하는데요. 요거 경품이 좀 다양해졌어요. 그 경품 일부분을 좀 보여드리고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래쪽으로 싹 내려오시면요. 요거 보냉백, 보냉백이라고 해서 여름에 여기 얼음 넣어놓고 이렇게 얼음 넣어놓고 할 수 있는 보냉백을 저희가 건담 베이스 스티커 로고 딱 붙어 있고, 뒤에는 반다이남코 코리아 펀 이렇게 딱 로고까지 <laughs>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? 요거 적혀 있고요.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은 이거 텀블러도 깔끔하게 여기 로고 이렇게 출력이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또 그냥 텀블러가 아니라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컵이 또 들어가 있어요. 컵. 이런 식으로 컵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활용하기 좋은 그런 또 굿즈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, 자, 이거 뭘 것 같으세요? 블루투스 스피커? 블루투스 스피커 아닙니다. <laughs> 네, 요거 에코백이에요. 건담 베이스 로고가 그려져 있는 에코백. 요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 건담 베이스 로고가 출력되어 있는 대일밴드, 귀여운 대일밴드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눈에 띌 텐데 요 제품, 네, 매트, 발매트인데요. 이렇게 넓게 우리 20주년 어스트레이 패키지를 그대로 출력한, 요거 아주 뽀송뽀송합니다. 요것도 이제 받아갈 수 있는, 네, 이렇게 요 제품도 받아가실 수 있어요. 그래서 확실히 작년하고 이 경품, 굿즈의 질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진짜 collector's, 건프라, 뭐 완성품 또 준비 많이 해놨으니까요. 오셔서 꼭 스탬프 랠리 참여하시고 경품도 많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보면은 스탬프 랠리가 몇 개 있나요? 1번부터 9번까지 여기 있는데 이제 필수 스탬프 3개 포함해서, 네, 3개 포함해서 6개까지 하시면은 이제 경품 추첨을 할 수 있다는 거. 요거 자세한 거는 내일 오셔가지고 요 종이를 받으시면 알 수 있으니까. 네. 아, 탐난다, 탐나네요 해주셨는데, 그렇죠. 발매트입니다. 발매트. 네. 스탬프 찍을 생각에 신나네요 했는데, 아, 그쵸? 저 신나죠? 네. 자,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다 해놨으니까 이거 말고도 뭐 코엑스점 내려가시면은 코엑스점과 연계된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, 그리고 메가박스 앞에서 팝업 스토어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혹시나 뭐 매장에도 없고 뭐 펀엑스포 여기 현장에도 없고 하는데 팝업 스토어 현장에는 또 있을 수 있어요. 뭐 거기 놀러 가셔가지고 또 제품까지 확인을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작년에 상품이 적었는데 이번 땡기네요 해주셨는데, 그쵸? 아, 이번에 저희가 준비 제대로 했습니다. 그리고 뭐 이 한국 한정판 어스트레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또 한정판이 옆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내일 꼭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. 자, 제가 이제 기습적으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했는데, 네, 여러분들이 좀 적어주신 댓글들 한번 읽어볼게요. 자, 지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 지도! 아, 좋습니다. 네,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옆에 지금 여기 이제 현장 지도거든요. 네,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길쭉하게 매년 그렇듯이 길쭉하게 돼 있습니다. 자, 보셨죠? 아, 그리고 또 요번 스탬프 랠리도 작년과 똑같이 이렇게 스탬프 도장이 건프라군 걔네들 얼굴로 돼 있어요. 귀엽게. 그래서 요거 모으는 재미도 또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판매줄은 구매 후 스탬프 랠리 하려면 전시줄로 하나요? 했는데 맞아요. 판매 쪽에는 스탬프 랠리 코너가 없기 때문에 요거 받고 좀 하시려면은 전시줄 따로 별도로 줄을 서셔야 됩니다. 그래서 구매랑은 별도라는 점 요거 좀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예. 아, 권팽님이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30% 쿠폰 당일 지급 당일 사용 가능한가요? 해주셨는데 요 30% 쿠폰이 저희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쿠폰 말씀하시는 게 어떤 거 말씀하시는지 혹시 스탬프 랠리로 나가는 건가요? 만약에 쿠폰 안에 그 사용 기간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다면 거기에 따르시면 되시고요. 그렇지 않다 하면은 웬만하면은 현장 당일에 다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네. 자, 관람도 작년처럼 입장 제한 있나요? 해주셨는데, 네, 맞아요. 요번에도 키오스크 통해서 전시 줄도 일부 인원들을 이제 시간별로 키오스크로 모집을 해서 이렇게 차례대로 순차적으로 입장을 시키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내일 현장에 안 계신가요 했는데, 아, 내일 현장에 있습니다. 예, 있고요. 다이노포스 완구도 있나요? 아, 완구 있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가면라이더 가차드도 있습니다. 오시면 실물 보실 수 있고, 네. 푸반 한정 내일 판매하나요? 아, 요거 아마 프리미엄 대출제 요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아마 첫날과 함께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BNKR 몰 공지사항을 확인해 주시면 되세요. 자, 인천에서 곧 출발합니다 해주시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출발해서 대기까지 해주시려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러면은 좀 짧게 이렇게 진행을 해봤는데 여러분들께 이런 굿즈 같은 거 좀 많이 보여드릴 수 있어서 많이 기뻤고요. 내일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펀엑스포 2023 현장에 많이 놀러와 주세요. 그럼 우리 현장에서 다시 만나는 거예요. 자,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내일 만나요. 안녕.